아직 달이 떠 있는데. 자, 아침 다섯 시 이십오 분입니다. 이제 오늘부터는 다섯 시 삼십 분 출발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아, 이른 새벽 맞네요. 음. 다섯 시 삼십 분에 아파트 출발합니다. 이야, 어우, 쌀쌀하네요, 아침에. 와, 해, 해 올라오네. 자, 여섯 시 반. 딱 한 시간 만에 호치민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승호 등교 시간이 여덟 시 십 분이에요. 이제 새빵 얻어놓은데 그 쪽방으로 한번 가봐야겠습니다. 와.
아, 여섯 시 사십구 분. 한 시간 십오 분 걸렸네요. <coughs> 송학교까지. 마트 갔다 오자. 마트. 헬멧 벗고.
엄마 여기에서 조금만 놀라서 학교 올 거야.
아이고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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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쉬었다 갈 거야. 요바하네요. 빅마트 가자.
좀
응. 승호 아침을 여기 와서 먹어야겠다. 응, 응. 엄마한테, 응, 김밥이나 싸달라 그러겠다. 좋지? 아유, 까매쫙 해가지고.
학교 다녀오겠습니다.
<laughs> 좀 크게 하라 그랬어요, 목소리 좀. 아이씨. 승호 일 등으로 학교 가겠네, 오늘. 일곱 시 이십 분이에요. 아이, 새끼들, 학교 앞에서.
자, 저는 어제 얻어놓은 새방 <laughs> 아파트의 이십일 층에 있는 방 한 칸짜리로 가고 있습니다. 한 달 월세가 이백사십만 동. 여기는 뭐 관리비, 어, 와이파이 다 포함된 금액이고요. 아무것도 없어요. 방에 빈방이고요. 이제 가서 방 좀 보고 좀 쉬다가 이따 나와서 뭐 담요라도 하나 살 생각입니다. 지금 물이랑 물수건만 좀 사가고 있고요. 집에서 나올 때 벽에 하나 갖다 놨습니다. 저 앞에 있는 아파트 에라타운 에이 쓰리동입니다. 에라타운 시장이 아침에는 바글바글해요, 사람들이. 오토바이 괜찮겠죠? 드카이 에이 쓰리입니다. 자, 한 달 빌린 한 달씩 월세방이죠? <laughs> 어, 음, 이렇게 돼 있어요. 야, 정말. 옷걸이 하나랑 매트리스 하나, 어, 창문이 하나 있네요. <laughs> 매트리스 커버 씌우고 작은 책상 하나 갖다 놓고 선풍기 하나 갖다 놓으면 쉬기는 그냥 알맞을 것 같습니다. 두 집, 세 집, 다섯, 여섯, 일곱. 와, 방이 일곱 개나 되네요. 공용 주방 깔끔하게 잘 돼 있어 나름. 화장실도 공용.
선풍기 하나 사왔고요. 얇은 담요 하나 사왔는데 집에도 가져와야겠어요. 생각보다 비싸네. 집에 있는 헌거 하나 갖다 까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 아지트가 생겼습니다. 아, 승호 선생님한테 전화가 왔어요. 머리 아프고 토하는, 토하는 것 같다고, 승호 몸 상태가 별로인 것 같다고, 그래서 하교시켰으면 하신다 그래가지고 데리러 왔습니다. 아유, 선생님 귀찮게 해드리네요. 왜 그럴까? 멀미랬나? <laughs> 이 자식. 뭐 심한 것 같진 않아요. 아, 멀미랬거나 체했거나. 아침에 어쩐지 그 젤리 먹더라. 아, 성호에 돌아오는 길 교통상황이 아주 좋았습니다. 한 오십 분? 저기 아파트 보이네요. 오십 분 안 걸린 것 같은데. 어, 쉬지 않고 달려왔어요. 서울은 깼나 본데. 아파트 바로 건너편 쪽에 저 아파트 보이죠? 롯데입니다. 여기 롯데가 있어. 롯데 제가 이제 문제, 저 아줌마 뭐야? 와, 와, 와. 다 왔습니다. 음, 집에 와서 점심상을 집사람이 차려주네요. 테이블이 왔어요. 왔는데 좀 높아요. 그래서 요거는 승호 공부방에, 놀이방에 쓰기로 하고 조금 더 낮은 거로 나무로 된 걸 주문하라고 시켰고요. 자, 드디어 이제 바다산이와의 사람과의 공간이 조성이 됐습니다. 여기 불쌍해요. 우울해. 응, 우울해. 못 가. 알지 뭐. 야, 너 아프다더니 안 아파?
음, 아까 자서.
응? 아까 자서 괜찮아졌어?
아,
<laughs> 계속. 응, 안 아파?
아, 네, 지금 안 아파.
안 아파? 그래, 아프지 마라. 와, 비 오는데. 저거 아파서 좋다는 건 맞나? 응? 어우, 추워요, 저는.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. 그래도 또 아들님이 수영장 온다니까 데리고 와야죠. 춥지? 승호야, 가자. 집에 가자. 춥다. 아이, 추워. 감기 걸려. 응? 추워. 어?
춥지? 어? 집에 가. 수건으로. 안 가? 아이씨, 내 승호. 승용아! <laughs> 뭐 먹어?
Này để em lấy băng keo.
밋. 음. 아, 추워서 못 들어가겠어, 난. 지금 서 있는 것도 추운데. 그지, 승용아? 승용 안 추워? 음. 승용아! 뭐 먹어? Jackfruit? 이승용, 안 추워? 아? 어, 형 수영하는 거 보러 왔어? <laughs> 어우, 바람 불고 비까지 내려서 추워서 못 서 있겠습니다. 몸이 베트남 사람이 다 됐어요, 전이. 음, 오후 세 시 된 것 같은데, 이제. 안 추워, 승호?
Vậy mà ở trường bệnh đó, ở trường ập bo á.
아프다는 놈이, 씨. 이십팔 층. 두 집이, 두 집이 아니네? 몇 집 되나 본데? 한 네 집 되나 본데? 여기 펜트하우스.
아빠, 거기 가.
음. 아니, 뭐, 거긴 남의 집인데 왜 가? 어떻게 가?
가서 봐.
안 돼. 아직 입주들이 안 돼가지고 엘리베이터가 카드가 없어가지고 올라올 수가 있어요. 이제 입주 끝나면 못 올라옵니다. 거주자 외에는. 야, 아파트 제일 높은 층. 와, 이 앞쪽이네요. 아파트 앞쪽. 여기 롯데 공장. 아까 지나면서 봤던 공장인지 물창고인지 모르겠네요. 앞에 강들이 있구나. 색강들이. 사이공강이 흘러드는 그런 느낌. 어, 다리도 건너갈 수 있네. 나중에 한번 다 가보겠죠. 저 건너편에도. 선 스타일이 워낙 헤집고 다니는 스타일이라서. 음, 고주 넉넉한 시골 풍경 같습니다. 조용히 해 임마. 아마 저쪽이 호치민 아닐까요? 삼십, 한 오 킬로미터 감 호치민 시내 중심가.
아빠,
음, 왜?
가.
가자. 어, 춥다 그래. 그지?
좋아.
아이고, 바다산이 운동시키기 좋은 장소를 찾은 듯합니다. 이 강가에 시골길이 있네요. 이렇게 차 하나 없고 이 아스팔트 좀 뛰고, 음, 강가 좀 뛰면 되겠네. 좋아. <laughs> 동네 검둥개들이 덤볐는데 바다가 제압을 해버렸어요. 음, 아, 물부력장 엄청 올라가네요. 바다 일로와. 와, 저 작은 개들이 네 마리, 다섯 마리. 싸움 말려겠죠? 태워겠다.